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와, 오늘 토요일인데 또 열심히 일하려고 나왔잖아요.
와, 그죠? 저희 항상 불철주야? 밤낮 안 가리고 나와서 일한다? 맞나요?
에? <laughs> 이거 효과음 쓸 것 같아서 제가 입으로 해드렸고요.
<laughs> 네, 네, 그죠.
야, 사자성어가 나오네요. 야, 진짜.
팀장님 혹시 아세요? 저희 킹카에서 8월 달에 제일 많이 팔린 차?
아, 전 알아요.
그죠.
가장 많이 팔린 차는 자, 대한민국 1등 SUV 짜잔.
쏘렌토.
예, 쏘렌토가 가장 많이 팔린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2는 뭘까요?
2등? 2등도 알 것 같긴 한데.
아, 자, 우리 팀장님 1도 모르시네.
<laughs>
자, 2등은 QM6입니다. 삼성의 르노의 QM6고요.
아, QM. 네네.
자, QM6가 잘 팔린 이유, 킹카의 선별력? 아니, 뭐, 킹카의 가격 경쟁력?
네.
어떤 이유이실 것 같아요?
저는 QM6가 어찌됐든 간에 가성비가 좋아요. 진짜 가격 대비해서 감가상각도 크고, 또 이제 현대기아차에 비해서는 만약 같은 연식 같은 주행거리로 봤을 때 한 500에서 막 600, 700 정도 저렴하다 보니까 요새 경기도 안 좋고 하다 보니까 그렇다고 해서 QM6가 나쁜 게 아니거든요.
네. 오. 그죠?
약간의 뭐 좀 안 좋은 그런 것도 있긴 하지만 그런 거 다 빼놓고 봤을 때 차량으로 봤을 때는 중고차 시장의 최고의 가성비다.
네.
저는 자신할 수 있고요.
그죠? 맞아요.
아, 또 킹카에서 또 QM6만 찍어서 뭐 가격 높은데 안 나가잖아요.
네, 그죠?
하지만 또 QM6 중에서도 가성비 있는 차를 선별을 한 게 많다. 근데 오늘 차량은 또 어떤
또, 그래서 제가 또 넘버2가 가지고 나왔습니다. QM6 중에서도 제일 많이 팔리는 차. 힌트, 가솔린 모델 한번 준비해봤는데, 네.
맞아요. 가솔린 모델 좋은데, 야, 오늘 좀 기대되는 게 뭐냐면 전국 최저가로 또 준비를 했습니다.
네. 오, 그죠?
예, 그러면 어떻게 해야죠? 빨리 마무리.
자, 따라오시죠! 영상 보러 왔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고 가야지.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와, 자, 와우, 색깔이 아주 화려합니다.
와. 네.
아주 화려해. 무슨 색상인지 아세요?
네. 딱 뭐 색맹인 줄 아세요? 검정색이잖아요.
검정색.
네.
그렇죠.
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QM6 19년식 준비했잖아요.
네.
색상은 아메시스트 블랙 색상을 준비를 했고요. 이 색상 전에도 한번 저희가 찍은 적이 있어요.
맞다.
아, 찍었는데 자, 댓글이 하나 달렸더라고요. 보랏빛 향기가 생각난다고. 자, 그래서 제가 그 밑에도 댓글 달았죠.
맞아. 그쵸.
보랏빛처럼 살며시 다가와서.
강수지? 맞죠.
너 너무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사가는 차량.
네, 수지 누나 노래.
<laughs> 그쵸?
자,
한때 뭐 그 노래 모르시는 분들 없을 거예요. 우리 또래들 진짜 그때 수지 누나 어우 너무 이뻤죠.
그죠? 우리 나이 또래는. 네, 그죠? 수지 누나. 수지 누나 말고 수지 누나.
<laughs> 자, 우선은 간단하게 스펙을 설명을 드릴게요.
네, 자.
저희가 1,000만 원 초반대로 준비한 2019년형 2018년 6월에 출고된 자, QM6 2.0 가솔린 모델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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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가솔린 모델.
네.
자, RE 시그니처를 준비를 했고요.
오. 네.
와우, 이 차량 진짜로 스펙이 화려해요.
그죠?
자, 맞아요.
1인 신조에. 그죠?
보험 이력도 0원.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와, 무사고 차량.
아, 이 전 차주님이 이 차를 떠나보내면서 패밀리카로 이용을 하셨는데 너무 진짜 아쉬워했어요.
응.
2018년 6월부터 판매하시기 전까지 가족들의 추억이 듬뿍 담긴 차량, 애정 어린 눈빛으로.
아. 와, 그럼 또 반대로 생각하면 관리도 그만큼 또 잘해졌다는 뜻이네, 따져보면.
그렇죠. 맞죠, 맞죠.
네.
눈물을 흘리셨다는 <laughs> 얘기가 있습니다.
네. 네.
그만큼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량 오늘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네.
야, 진짜로 가격도 가성비 있게 준비를 했으니까요. 끝까지 영상 시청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면부 빠르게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전면 유리 상태요. 깨끗해요. 어때요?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깔끔합니다. 약간의 뭐 돌팀은 보이지만은, 네.
그렇죠. 중고차다 보니까 약간의 돌팀 현상 없는 게 이상할 수도 있습니다.
그죠? 네.
자, 보닛 부분도요. 깨끗해요. 깨끗하지만 약간의 돌팀 현상 몇 개는 보여지고 있고요.
네.
전체적으로 봤을 땐 깨끗하지만 그래도 사용감은 조금 있어요.
조금 있다.
그렇죠?
아, 그죠?
주행거리가 한 14만 킬로 조금 넘어섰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가성비 있는 가격이 나오지 않을까.
네. 그죠?
항상 킹카는 준비합니다.
네.
전국 최저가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자, 헤드램프는 LED 퓨어 비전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오.
현존하는 헤드램프 중에서는 가시거리가 가장 넓다는 헤드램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은 어때요?
반대쪽 마찬가지로 뭐 사용감 외에는 특별한 거, 어우, 백화현상 없이 깔끔합니다, 보면.
맞아요. 와, 아주 투명합니다.
네.
이쁘고요. 또 헤드램프가요. 자, 범퍼 하단 부위에는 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범퍼 하단 부위에는 요쪽 모서리 부분에는 살짝 흠집 있는 부분이 있어요. 자, 그거 빼놓고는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어. 크롬 부위도 반딱반딱해요. 반딱반딱해. 어우, 깨끗한데요. 자, 그러면 이제 운전석 측면부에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함께 가시죠. 자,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와우, 헤드램프가 너무 이뻐요. 이뻐. QM6 중에 저는 헤드램프가 너무 인상적인 것 같아요. 자, 타이어 트레이드는요, 한 70에서 80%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전차주님이 그래도 휠 관리를 잘 해주신 것 같아요. 모서리 부분에는 약간의 흠집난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휀다 부위도 깨끗해요. 이런 크롬 부위도 반딱반딱하게 광이 잘 나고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은 없지만 그 위쪽으로는 살짝의 흠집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앞도어 쪽도 깨끗해요. 깨끗하고요. 거의 문콕도 안 보여주고 있어요. 앞도어는요.
뒷도어도 깨끗해요. 여기 문콕 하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쿼터까지 깨끗합니다. 야, 자, 뒷타이어도 아주 많이 남아있습니다. 80에서 90% 정도는 남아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휠 상태도 깨끗하게, 와, 여기는 거의 퍼펙트하게 관리를 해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썬팅 상태도 훌륭하고요. 역시 완전 무사고의 보험 이력도 영원, 그리고 1인 신조 차량이다 보니까 야, 엔진 소리도 너무 좋고요. 미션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자, 그럼 이 차량 후면부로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2019년형 QM6 RE 시그니처 가솔린 모델입니다. 후면부에 와 있고요. 가솔린 모델 요새 인기가 아주 좋습니다. <laughs> 그래서 준비를 했고요. 가성비 있는 가격에 준비를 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바랄게요. 테일 램프 상태도요 깨끗해요. 뭐 흠집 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반대쪽도 아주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GD 모델이고요. 가솔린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QM6라는 레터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엠블럼도 이쁘게 들어가 있고요. 자, 후면부 상태도요 깨끗해요. 정말 잘 관리해 주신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범퍼 하단 부위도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매직 테일게이트 들어가 있는데요. 요거 사용하시는 거 잘 못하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가까이 가서 킥 한번 이렇게 쭉 쭉 타시면 삐삐삐 소리가 납니다. 자, 그러면 자동으로 이제 트렁크가 열리고 있죠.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확인을 했고요. 오, 트렁크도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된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예, 너무 관리 잘 해주셨는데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쪽 밑에 쪽에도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또 요새 차박이나 캠핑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우리 또 요 부분 폴딩하는 부분 빼놓으면 또 넘버2가 할 게 없어요. <laughs> 자, 넘버2님이 또 탑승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항상 안전벨트가 좀 걸리더라고요. 자, 이렇게 안전벨트만 쭉 빼주시면 예, 풀 폴딩이 가능합니다. 자, 공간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공간감 우리 넘버투님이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오, 오, 오,
자, 오, 썬팅 상태도 너무 훌륭하게 잘 관리해 주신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트렁크 공간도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해 주셔서 널찍널찍하죠?
오, 좋은데요? 널찍널찍하고, 오, 네.
키가 크신데도 불구하고 예, 트렁크 공간이 아주 넓습니다.
음, 음.
169 정도 되죠. <laughs> 문 닫을게요. 좀 이따 나와요. 자, 이제 보조석 측면부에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는 70에서 80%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보조석 쪽 휠 상태는 너무 깨끗한데요. 진짜 잘 관리해 주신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휠은 19인치 알루미늄 휠이 적용이 돼 있습니다. 휀다 부분 깨끗합니다. 와, 제가 봤을 때는 요 크롬 부위가 이제 물때라든지 이런 거 많이 끼거든요.
야, 근데 전차주님이 관리를 잘 해주셨는지 너무 반딱반딱하게 광이 잘 나고 있습니다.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은 없고요. 위쪽으로는 살짝의 사용감 느껴지고 있습니다. 앞도어 쪽도 깨끗해요. 하지만 하단 부위로는 약간의 문콕 흔적이 몇 개 보여지는 게 있습니다. 여기는 조금 더 있네요. 자, 뒷도어 쪽도 예, 살짝의 사용감이 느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뒷타이어 트레이드는 많이 남아 있고요. 한 80에서 90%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쿼터도 깨끗합니다. 약간의 사용감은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차량 또 완전 무사고의 1인 신조 차량이잖아요. 저희가 성능 기록부 한번 서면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넘버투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이 차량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도 0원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laughs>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은 매물이고요. 또 상태 점검부가 중요하겠죠. 상태 점검부 부탁드립니다. 네. 뭘 하고 싶죠? <laughs> 자, 상태 점검부 보면요. 이 차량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는 올량호 차량입니다. 올량호 차량. 예, 이래서 미션 상태도 너무 좋고요. 전차주님이 애정 어리게 관리를 했던 차량이라서 미세누유도 한 방울도 없고요. 미션 엔진 상태 너무 좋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이 탑승했던 차량이기 때문에 그만큼 더 애정 어리게 관리를 하지 않았나 싶고요. 자, RE 시그니처 등급이기 때문에 옵션도 빵빵합니다. 자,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상태는 어떻고 실내에 어떤 옵션이 있는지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함께 가시죠. 자, 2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2열 탑승했는데요. 오, 요 지금 legroom 공간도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헤드룸 공간도 아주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가죽 시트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은 없고요. 약간의 사용감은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쪽 보시게 되면 armrest 공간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2구 컵홀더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쪽 보시게 되면 에어 벤트 들어가 있고요. USB 충전 단자 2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12V 시거잭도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RE 시그니처 등급이기 때문에 뒷좌석도 이렇게 ambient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1열로 이동해서 1열 상태 어떤지, 1열에 어떤 옵션이 있는지 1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 차량 먼저 들어가기 전에 후측 반경보 들어가 있다는 거 미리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자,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도어 트림 상태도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해 주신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스티치도 들어가 있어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자, 전동 사이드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사이드미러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약간 그 QM6가 고질병이잖아요. 전동 접히면서 잡소리 나는 게, 근데 이 차량은 잡소리도 안 나고 있다라는 거, 예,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윈도우 버튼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윈도우 버튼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썬팅 상태도 아주 훌륭한 것 같아요. 2열 한번 보여드릴게요. 2열도 이음 없이 <laughs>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먼저 시트 상태 말씀드릴게요. 시트 상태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동 시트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추 받침도 잘 동작되고 있고요. 자, 이쪽부터 설명드릴까요? 매직 테일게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핸들 열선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RE 시그니처 등급이기 때문에 ambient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조금 환해가지고 잘 보이지는 않지만 밤에는 또 반짝반짝하게 ambient가 이쁘게 나오는 차량이고요. 자, 보조석 시트 상태도요, 깨끗하게 잘 관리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상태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전동 시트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확인했습니다. 자, 그러면 탑승하세요. 탑승하시면 또 실내 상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대시보드 상태도 깨끗해요. 약간 여기는 뭘 붙였다가 뗀 흔적이 조금 남아 있고요. 그거 빼놓고는 깨끗하게 잘 사용해 주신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계기판 먼저 보여드려 볼까요? 계기판 보여드리면, 예, 경고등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디지털 클러스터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정확한 주행거리는 14만 5,615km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이고요. 자, 계기판도 다 이제 ambient 조절하면서 또 변경이 다 가능한 차량이죠. 자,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자, 오토 레인 센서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반대쪽으로는 미디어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또 뒤쪽으로 보시면 이제 볼륨 조절이라든지 이렇게 스틱으로 조절이 가능하시고요. 이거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다 당연히 스마트 키 적용되어 있고요. 자, 스티어링 휠 상태는 커버를 씌워 놓으셔가지고 거의 신차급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깨끗하게 잘 관리해 주셨고요. 자, 위쪽으로 보시면 ECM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뒤쪽으로는 투채널 블랙박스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밑에 쪽으로 오시게 되면 S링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RE 시그니처 등급이기 때문에 자동 주차도 가능하고요. 자동 주차 이거 시연하는 거 한번 올려주셨으면 좋겠는데, 제가 나름대로 이거 그 QM6 찍으면서 자동 주차 많이 해봤거든요. 근데 뭐 여성분이라든지 운전이 좀 서투신 분은 자동 주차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또 그 따님한테 선물을 해준다거나 그러면 주차 조금 고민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런 분들은 꼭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요거 또 ambient도 다 조절이 가능해요. 그리고 또한 안드로이드 오토도 가능하고요. 메뉴 들어가 가지고 이렇게 내비게이션 들어가시면 또 티맵 연동이 됩니다. 그래서 와이파이 연결해 가지고 티맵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ambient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자, 이렇게 빨간색, 파란색, 보라색 이렇게 변경이, 뭐 옆에도 다 2열까지 다 변동이 되고요. 이렇게 분위기를 또 바꾸실 때 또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에어케어도 들어가 있고요. 자, 들어가 있는 게 많아요. 또 에어컨 공조장치는 또 물리적으로 이렇게 변동이 가능해서 이게 좀 편리하시다는 분도 많으세요. 자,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보조석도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통풍으로 켜놓을게요. 그 다음에 에코 모드 설정 버튼 들어가 있고요. 자동 주차 보조 시스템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누르시면은 이렇게 주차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밑에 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12V 시거잭 들어가 있고요. 기어 노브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후방 카메라 화질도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밑에 쪽에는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요. cruise control limiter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limiter, speed limiter가 들어가 있고요. 예, 컵 홀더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항상 헷갈리는 분, 이 4구 컵 홀더라고 해야 되는지 2구 컵 홀더라고 해야 되는지. 자, 컵 홀더 들어가 있고요. Armrest 공간도 깔끔하게 잘 사용해 주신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 안쪽으로는 깜깜해서 잘 안 보이지만 USB 포트 들어가 있는 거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자, 뭐니 뭐니 해도 또 킹카에서 가성비 있게 준비한 QM6 나가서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와우, 차량 좋죠.
와.
자, 오늘 주말 특집이니까 또 넘버투님의 의견을 한번 들어볼게요. 차 상태 어떤 것 같아요?
자, 넘버2의 생각. 자, 키로수 대비 약간의 저는 느낌이 좋은 게 신차 느낌?
아, 신차 느낌이요? 그 정도 신차 느낌?
넘버2의 생각입니다.
넘버투.
네, 넘버2의 생각입니다.
<laughs> 예, 사용감은 있지만 그래도 전차주님의 애정이 느껴지는 차량이었고요.
네. 응.
아, 진짜로 이 차량을 보내실 때 눈물이 글썽글썽이었다는 여담이 있습니다.
네.
자, 그만큼 또 무사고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죠. 보험 이력도 0원이고요.
그죠?
1인 신조 차량.
네.
자, 가족이 패밀리카로 이용하던 옆에 보이는 2019년형 QM6 가솔린 RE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입니다.
네.
자, 완전 무사고 1인 신조. <laughs> 거기에다가 뭐 통풍 시트, 주차 보조 시스템, 예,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LED 퓨어 비전이 들어가 있는 아, 너무 멋진 차량.
네. 그죠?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금액은?
1239만 원에 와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네. 오, 와.
와우, 진짜 풀옵션 차량이에요.
가격 너무 좋네요.
그렇죠. 매직 테일게이트 들어가 있고요.
네. 네.
S링크 또 불편하시다는 분이 있으신데 이게 공조장치 조절할 때 이렇게 물리적으로 하기 때문에 또 그게 편하신 분들도 계세요.
그죠? 네.
그리고 타이어 트레이드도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죠?
그렇죠? 타이어만 해도 그래도 이게 뭐 별로 안 남아 있으면 가지고 가서 또 교환하려 그러면은 그래도 네 짝 교환하려면은 돈 19인치 들어가 있으니까 한 20만 원 정도 하잖아요.
그죠? 네. 네.
그것도 세이브가 된다.
네.
그리고 저희가 나갈 때는 오일도 교환을 해서 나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돈 들어갈 부분이 없어요. 그냥 마음에 드시면 출고해가지고 기름 넣고 아, 이번에 명절 때 또 시골 부모님 만나러 가셔도 되고요.
네, 그죠?
색깔도 너무 이뻐요. 그 다음에 자동 주차도 들어가서도 매력적인 차량. 자, 이 차량 매력적이다, 한번 보고 싶다, 한번 타보고 싶다, 구경해보고 싶다 하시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우리 친절한 넘버투님이 아까 약간 과장되게 신차급이라고 말했는데 어쩌면 또 혼날 수도 있어.
자.
<laughs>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빡! 소원성취, 빡! 만수무강, 빡! 만사형통 부자 되셔가지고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와, 고생하셨습니다.
역시 1인 신조.